하이요, 발명입니다. 내일이면 롤토체스 시즌 십육이 오픈하죠. 오픈하고 랭크 달리시 여러분들을 위해 대신 데이터 쌓아준 남자인 데싸남인 제가 또 열심히 데이터 쌓아왔습니다. 일단 시즌 십육 재밌나요? 시즌 바뀔 때마다 항상 빠지지 않는 질문이죠. 재밌습니다. 물론 저는 시즌 일부터 시즌 십육까지 전부 재밌다고 하는 미친놈이기 때문에 객관성이 좀 떨어질 수는 있지만 저는 되게 재밌게 했고, 또 이번 시즌 장점이 기본 스킨입니다. 근본 시즌이죠. 이번 시즌 컨셉은 해금입니다. 해금이 뭐냐? 말 그대로 조건을 충족해야지 쓸 수 있는 챔피언들이 있습니다. 기본 챔피언 육십 개, 해금 챔피언 사십 개로 총 챔피언이 백 개고요. 그래서 정말 무궁무진한 조합을 짤 수 있습니다. 또 이번 시즌 게임 방향성이 칠 시너지 같은 단일 시너지보다 이, 삼 시너지를 섞어서 조합하는 덱들이 더 강하게 설계됐다고 합니다. 이게 해금이라는 시스템이 게임 초반에는 약간 어렵습니다. 근데 좀만 적응하면 엄청 쉬워요. Like 구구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구구단이 처음 외울 때는 귀찮고 어렵잖아요. 하지만 뭐 외우고 나면 뭐 이사팔, 삼칠에 이십일, 뭐 구사 삼십육 이렇게 기계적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면 바로 일 티어 덱들 플러스 티어 덱들별 꿀팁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티어 덱 선별 기준은 제가 피비 백 판 이상 하면서 좋다고 느낀 덱들 플러스 통계적으로 검증된 덱들만 올렸습니다. 물론 통계에 안 잡히는 덱들도 몇 개 있는데 오히려 제가 알려드리는 덱들이 통계 사이트 덱들보다 더 좋습니다. 일단 첫 번째 reroll deck 알려드리기 전에 이번 시즌은 reroll deck이 많지 않습니다. 게임 디렉터 피셜, 그니까 모트독 피셜로 이번 시즌 이, 삼 코스트 reroll deck들보다 운영덱, 밸류덱 위주의 덱들이 주가 되는 시즌을 만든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reroll deck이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진짜 일 티어다라고 할 만한 reroll deck이 이쉬탈 바드를 제외하고는 좀 애매합니다. 근데 reroll deck을 아예 안 할 순 없잖아요. 각이라는 게 무조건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나름 선별해서 좋다고 생각하는 reroll deck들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reroll deck은 난동 바드 덱입니다. 딱 봐도 엄청 쉽게 생겼죠? 저희 집 뽀삐도 할 수 있는 조합. 육난동에 바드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리가 남는다고 하면 조이나 아무 기원자 하나 넣어주시면 되고요. 운영법은 어떻게 되냐? 이 다시 삼에 reroll 네 번을 쳐서 바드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이게 뭔 말이냐? 바드는 해금 챔피언입니다. 근데 해금 조건이 첫 초밥 전에 reroll 네 번 돌리시면 돼요. 근데 이 다시 일에 돌리면 돈도 없고 레벨도 삼이니까 이 다시 삼에 자만추 사 렙을 찍은 다음에 reroll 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운영법은 육 렙에서 이제 바드, 사이온, 일라오이, 쉔 총 네 개 삼성작 해주시면 됩니다. 메인 탱커는 사이온인데 굳이 일라오이 쉔을 삼성 찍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바드 패시브가 아군 삼성 챔피언이 많을수록 추가 피해를 입힙니다. 그래서 어지간하면 같이 찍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용병 조이 같은 경우 타곤 시너지거든요. 근데 타곤 시너지는 사실 아무 효과가 없는 겁니다. 옛날에 위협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너지가 없는 대신에 성능이 좋거나 util이 달려있는. 조이는 이제 막각을 해줍니다. 그래서 조이를 넣으면 막각 아이템을 굳이 안 만들어줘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꿀팁 들어갑니다. 유물 중에서 승천을 뽑았을 때 이 덱을 데키하시면 좋습니다. 사이온이 무조건 승천이 터지거든요. 그래서 승천을 뽑았을 때 이 덱을 데키하시면 최소 순방 최대 일 등입니다. 그래서 개꿀이다. 삼성작 이후엔 이제 엎치고 육난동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오공 볼리베어.
구렙 가서 자리가 남는다고 하면 세트 넣어주시면 이제 삼 아이오니아로 조합 이뻐집니다. 두 번째 reroll deck은 이쉬탈 바드 reroll deck입니다. 이게 현재 압도적 일 tier reroll deck입니다. Reroll 증강을 먹었을 때 이 덱을 한다? 진짜 최소 순방입니다. 특히 이만한 가치 증강을 먹었을 때 하면 엄청 좋습니다. 이 덱이 엄청 세고 쉬운데 나름 좀 디테일도 필요한 덱입니다. 일단 아까 설명했듯이 바드는 이 다시 삼에 reroll 쳐주셔서 찾으시면 됩니다. 새로운 시대나 이만한 가치 증강을 먹었을 때는 이 다시 일에 쳐도 되고요. 그 다음에 육 렙에서 니코, 바드, 바이, 밀리오, 오리아나 삼성작 해주시면 됩니다. 니코, 바드 같은 경우는 필수고 바이, 밀리오, 오리아나는 삼성작 필수까지는 아닙니다. 밀리오까지 삼성작 해주시면 좋긴 한데 육 렙에서 돌리기 때문에 밀리오는 잘 안 찍히더라고요. 보통 메인 딜템은 바드, 서브 딜템은 밀리오나 오리아나 삼성작 찍히는 기물한테 주시면 됩니다. 밀리오가 삼 코스트인데 메인 딜템 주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 하실 수 있는데 물론 밀리오가 삼성 찍히면 바드보다 더 셉니다. 근데 모렐 스태틱 같은 서브 딜템을 밀리오 줘야 하는 이유가 바드가 광역기가 아니에요. 얘가 잘못 칩니다. 그래서 템을 이렇게 분배하는 게 총 딜량은 더 높습니다. 그리고 이 덱 할 때 꿀팁이 삼성작이 아닐 때 이성작인 상태일 때는 바드템을 밀리오 주고 쓰는 게 훨씬 좋습니다. 밀리오가 이성일 때도 존나 세서 피관리가 야무집니다. 삼성작 이후에는 이제 엎치고 그냥 이쉬탈 두 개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니달리, 스카너. 참고로 스카너 해금 조건이 탱커가 아닌 기물한테 가고일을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덱을 하실 때 가고일을 필수로 만드셔야 되고 creep 때도 해금이 되기 때문에 creep 때 자지기를 써가지고 가고일을 이제 딜러한테 넣어주시면 됩니다. 또 다른 버전으로는 오 이시탈을 굳이 안 쓰고 삼 이시탈에 사 필토버 쓰면서 티엑스 해금까지 해서 value up도 가능합니다. 사실 오 이시탈은 전투 효과가 아예 없거든요. 그냥 전설 피 이가 차는 게 전부라서 특히 중국 친구들이 이 필터오버 버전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오 이시탈로 뻑이면서 브로까지 해금이 가능한 거 아니면 이 필터오버 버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 reroll deck은 이쉬탈 아리 덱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 덱은 바드 하이호환 덱입니다. 바드는 이 코스트라서 훨씬 쉬운데 이 덱은 삼 코스트가 메인이라 좀 빡세죠. 그렇다고 파워가 막 바드 덱보다 훨씬 더 세냐? 그것도 아니에요. 또이또이합니다. 근데 왜 추천하냐? 이 덱을 무조건 해야 되는 각이 있어요. 그게 뭐냐? 바드가 겹쳤을 때예요. Reroll deck이 많이 없기 때문에 특히나 에이피템을 쓰는 reroll deck이 바드 말고 사실상 제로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다시 일에 reroll 증가를 먹었어. 근데 바드가 겹쳤다. 그러면 상대랑 너 죽자 나 죽자로 머리 박는 것보다 아리 덱으로라도 빠지는 게 좋습니다. 아리 덱을 제가 너무 깐 것 같은데 사실 저는 이 덱 꽤 자주 합니다. 아리를 쓰는 조합이 없기 때문에 아리가 진짜 개잘 나와요. 엔간하면 삼성이 찍힙니다. 그리고 삼성이 다 찍히면 일 등 파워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덱입니다. 보통 아리 덱을 어쩔 때 각을 보면 좋냐? 제가 아까 첫 번째 말한 바드가 겹쳤을 때, 그리고 두 번째가 creep에서 아리가 떠가지고 이 다시 일에 자연스럽게 삼 아이오니아 빌드업이 될 때 갖고 오시면 좋습니다. 운영법은 그냥 칠 렙에서 케넨, 아리, 밀리오 삼성작 해주시면 끝입니다. 네 번째 일 tier reroll deck은 갱플 드레이븐 reroll deck입니다. 이 코스트 reroll deck 황제가 바드라고 하면 삼 코스트 reroll deck 황제는 갱플 드레이븐입니다. 삼 코스트 reroll deck 중에서 가장 좋은 reroll deck입니다.
이 덱은 초반에 삼 빌지워터가 켜졌을 때 갖고 오시면 좋습니다. 혹은 드레이븐이 creep에서 나와서 드레이븐으로 쌀먹 빌드업을 할 수 있을 때 갖고 오시면 좋아요. 드레이븐은 킬처치 관여 시 돈을 뜯어옵니다. 아 그리고 트페가 떴을 때 트페한테 템을 두 개 넣어줘야지 빌지워터 챔피언인 그레이브즈가 해금돼서 삼 빌지워터를 킬 수 있습니다. 이 덱은 삼 코스트 reroll deck이니까 당연히 칠 렙 롤을 치겠죠. 근데 칠 렙 롤을 엄청 많이 치는 게 아니에요. 적당히 칩니다. 이 덱은 reroll deck이면서 템포 덱이에요. 뭔 말이냐? 삼 빌지워터 상점에서 노틸러스 갱플랭크가 구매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굳이 reroll 안 쳐도 이기면서 간다고 하면 노틸 갱플을 그냥 공짜로 삼성 찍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칠 렙에서 너무 딥하게 치는 것보다 적당히 치면서 팔, 구 렙까지 연승을 미는 게 좋습니다. 이게 초반에는 좀 어려운 플레이긴 한데 숙련되셔서 갱플 고수가 되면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하실 겁니다. 다섯 번째 reroll deck은 비에고 영증 덱입니다. 십육 시즌 영증들이 다 좀 하자가 있거든요. 비에고가 유일하게 일 티어 영증입니다. 운영법도 엄청 간단해요. 그냥 사팔 쳐서 혹은 오렙 오십 킵 하면서 비에고만 삼성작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림자 군도의 해금 챔피언이 총 세 개가 있거든요. 그웬, 칼리스타, 쓰레쉬. 근데 해금 조건이 그냥 그림자 군도 시너지만 켜주고 싸우면 영혼 스택 쌓여서 자동으로 깨집니다. 그러면 그냥 엎치고 군도 애들만 딱딱 넣어주면 돼요. 그 다음에 구렙까지 갔다고 하면 피들스틱, 킨드레드 넣어주시면 조합 끝입니다. 참고로 칼리스타는 토벌자라서 인피 안 줘도 스킬의 치명타가 터지고요. 그리고 쓰레쉬는 bruiser입니다. 피비에서 사람들이 잘 모르고 탱템 주고 쓰던데 딜템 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 일 티어 운영 덱은 신지드 덱입니다. 피비에서 판에 세 명은 덱 치던 미친 덱이고요. 아마 본섭 넘어올 때는 좀 너프돼서 들어올 겁니다. 이 덱 같은 경우에 초반에 연패 증강이나 돈 증강을 먹었을 때 하시면 좋습니다. 이 스테이지를 열고 삼 스테이지, 사 스테이지부터 반등하는 느낌으로 하면 좋아요. 왜 why? 신지드의 해금 조건이 체력 마이너스 삼십오에 전쟁기계나 자원 챔피언 네 개만 필드에 올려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연패만 하면 엄청 쉽게 깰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팔 렙에서 덱을 맞춰주시면 순방 확정. 그 다음에 이제 시너지가 야무지잖아요. 그래서 영원한 브론즈 증강을 먹으면 이 덱 짱구됩니다. 특히 프리즘 영부 먹으면 거의 일 등 확정 수준. 그 다음에 이제 왜 사 코스트 세라핀이 아니라 삼 코스트 말자의 템이 들어가 있나요? 라고 질문하실 텐데 놀랍게도 말자가 더 셉니다. 말자는 삼 코스트 치고 너무 세고 반대로 세라핀은 사 코스트 치고 약해서 피비에서는 말자한테 템을 줬습니다. 근데 본섭 넘어오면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픈 당일에는 눈치 보고 딜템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일 티어 운영 덱은 프렐요드 워윅 덱입니다. 이 덱 같은 경우에 어떻게 각을 보냐, 별표 다섯 개 치세요. 초반에 바이가 떠서 필토버나 자운으로 빌드업 할 때만 할 수 있는 덱입니다. 왜 why? 워윅의 해금 조건이 바이 이성에 징크스 일성이거든요. 근데 바이가 존나 인기 기물이라서 팔 렙에서 이성 찍으려고 하면 절대 안 찍힙니다. 그래서 초반에 바이를 들고 있을 때만 각 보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팔 렙에서 워윅 해금 못해서 좆돼요. 참고로 경험담입니다. 이제 구 렙 가서는 value up을 어떻게 하냐, 타릭 넣어주시고 미스포춘을 루시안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일 티어 운영덱은 학살자 덱입니다. 이 덱 같은 경우 초반에 브라이어나 키아나로 빌드업할 때 갖고 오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빌드업하실 때 필수적으로 피흡템을 만드셔야 합니다. 왜 why? 아트록스의 해금 조건이 피흡 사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증강으로 추가 피흡을 만들어주는 거 아니면 보통 이 피흡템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빌드업할 때 꼭 피흡템 만드셔서 빌드업하시고, 팔 렙에서는 이제 bruiser템을 아트록스 말고 암베사 주고 쓰시다가 아트록스 이성이 찍히면 넘겨주면 됩니다. 그리고 벨베스가 사실 비선실세인데 얘 템이 되게 중요해요. 크라켄 수는 어지간하면 고정으로 맞춰주시고 남은 한 칸은 땅크라켄이나 거학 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유물 아이템 중에서 다르킨의 활이라고 있거든요. 그거 주시면 되게 좋습니다. 구렙 가서는 이제 피들스틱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진짜 극후반까지 간다고 하면 브라이어, 초가스, 갱플 빼주시고 아지르, 멜, 타릭으로 value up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보통 이렇게까지 value up할 상황은 잘 안 나오고 사학살 사전쟁으로 마무리할 때가 많습니다. 네 번째 운영덱은 육비전 마법사 덱입니다. 이 덱 같은 경우 무조건 돈 증강을 먹었을 때 갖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덱이 뒤지게 비싸요. 왜냐면 사일러스의 해금 조건이 자르반 이성, 럭스 이성, 가렌 이성을 판매해야 되거든요. 그니까 찍고 팔아야 하는데 럭스랑 가렌은 사 코스트입니다. 조건만 들어도 개빡세죠. 그래서 사실상 밸류 덱이랑 다를 게 없다. 그러면 운영법은 어떻게 하냐? 일단 돈 증강을 먹었을 때 갖고 오는 게 좋고 데마시아로 빌드업하는 게 좋습니다. 왜 why? 갈리오를 해금해야 돼요. 갈리오는 또 뭐냐? 해금만 하면 공짜 포온의 챔피언입니다. 필드에 안 넣어도 창고에서 파워레인저 맨키로 출동해요. 그래서 데마시아로 빌드업을 해서 갈리오를 해금하면 고점이 매우 매우 높아진다. 갈리오를 해금한다고 하면 타릭 자리에 이제 데마시아 챔피언 하나 넣어주시면 삼 데마시아까지 켜져서 개꿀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애니 스킬에 치감이 있으니까 굳이 치감을 안 만드셔도 되고, 그 다음에 사일러스가 엄청 좋은데 은근 개복치 기물이라서 꼭 밤끝이나 순을 챙겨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 일 티어 운영덱은 밸류덱입니다. 이번 시즌은 밸류덱이 시즌 끝날 때까지 좋을 거예요. 물론 밸류덱이 당연히 좋겠죠. 근데 이번 시즌은 특히 더 좋을 겁니다. 왜냐면 구렙 가는 경험치가 줄어들었고 구렙 갈 수 있는 돈, 경험치 증강대로 또 늘어났어요. 그래서 빌드업이 좀만 잘 풀리면 구렙 가기가 엄청 쉽다. 그리고 십육 시즌은 오 코스트 챔피언들이 다 좋습니다. 루시안 피들 같은 경우 넣기만 해도 전체 아군이 강해지고, 오른이나 멜 같은 경우 유물 아이템, 찬템을 줘서 고점이 끝도 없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십육 시즌을 잘하고 싶다 그러면 밸류덱을 무조건 할 줄 알아야 한다. 근데 밸류덱은 벌써 최적화가 끝났거든요. 어떤 버전이 좋은지 벌써 연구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집 뽀삐도 이해할 수 있게 진짜 진짜 쉽게 이, 설명해 드릴게요. 딱 이 분만 보시면 십육 시즌 밸류덱 완벽하게 마스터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니바세를 외우세요. 니코바이 세라핀. 이 새끼들은 그냥 삼총사임. 좋은 덱이다 싶으면 얘들이 꼭 들어갑니다. 특히 니코는 나중에 사일러스로 value up도 가능하거든요. 시너지가 어모대 비전 마법사로 완전 똑같아서 아무튼 니바세 이 삼총사 무조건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스웨인, 슈바나를 넣어줍니다.
얘네 두 마리가 이전쟁 국밥 탱커들입니다. 아, 쉬바나는 탱커는 아니고 bruiser입니다. 그리고 이제 특히 스웨인이 개사기 챔피언이거든요. 전 시즌 자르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탱도 되는 자르반. 그래서 방템을 넣으셔도 되지만 얘는 수맹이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루시안을 넣어줍니다. 루시안은 넣기만 해도 아군이 전체에 강해지거든요. 루시안 상태일 때는 아군 피해 증폭 칠 퍼센트, 세나 상태일 때는 아군 피해 감소 칠 퍼센트라서 개꿀입니다. 보통 이렇게 여섯 마리는 고정이고 이제 나머지 세 자리를 유동적으로 쓰거든요. 보통 국룰이 이제 세 가지 버전이 있는데 세 개 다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국룰 버전은 암베사, 피들스틱, 멜입니다. 사실 이 버전만 아셔도 돼요. 보통 이 버전을 가장 좋은 밸류 덱으로 칩니다. 두 번째 버전은 드레이븐, 킨드레드, 멜입니다. 두 번째 버전 같은 경우 루시안의 템을 주고도 추가 에디 딜템이 남아서 킨드레드한테 템을 챙겨줄 수 있을 때 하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 버전은 애니, 티버, 아지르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버전은 애니가 이성이 찍히면 티버 이성도 공짜여서 가성비가 좋은 버전입니다. 템들은 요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리바세, 스웨인, 쉬바나, 그 다음에 루시안까지 이렇게 여섯 자리는 고정이고 나머지 세 자리는 요 세 개 버전 중에서 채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십육 시즌 다들 재밌게 즐기세요. 바이바이.